DNA만 보면 다 안다고요? 진짜 비밀은 후성 유전자에 있어요. 똑같은 DNA를 가진 쌍둥이도 성격도 다르고 병에 걸리는 것도 다릅니다. 그 이유는 유전자가 아니라 바로 후성 유전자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는 유전자가 약 2만 개나 있어요. 이걸로 머리 색깔, 키, 질병까지 결정된다고 배우셨죠? 하지만 DNA는 악보에 불과합니다. 진짜 연주를 결정하는 건 누굴까요? 바로 지휘자인 후성 유전자. 후성 유전자는 유전자 스위치를 켜거나 끌 수 있어요. 같은 유전자가 있어도 꺼져 있으면 무용지물이죠. 후성 유전자는 눈에 보이는 유전자가 아니라 유전자가 어떻게 작동할지를 조절하는 정보예요. 먼저 DNA 메틸화로 유전자의 스위치를 on 또는 off, 그리고 히스톤 수정으로 DNA가 감기는 방식을 바꾸기도 합니다. 또한 비암호화 RNA는 유전자의 메시지를 가로채기를 합니다. 마치 정보가 전달되는 걸 몰래 막아버리는 비밀 요원 같죠? 놀라운 건 후성 정보는 환경에 따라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패스트푸드만 먹고 운동 안 하면 후성적으로 비만 유전자 스위치가 on. 반대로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을 하면 유전자 스위치가 off될 수도 있어요. 심지어 임신 중 엄마의 스트레스도 아기에게 후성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 유전자는 바꿀 수 없어도 후성은 조절할 수 있죠. 이게 바로 희망입니다. 암세포도 후성 유전자가 비정상적으로 켜지거나 꺼지면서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 과학자들은 후성 조절 약물을 개발하고 있죠. 노화도 마찬가지예요. 나이가 들면서 후성 정보가 흐트러지는데 이걸 다시 젊은 시절처럼 되돌리려는 연구도 진행 중이에요. 언젠가 후성 유전자를 조절해서 회춘이 가능해질지도. 이제 아셨죠? 유전자가 전부가 아닙니다. 당신의 생활 습관, 생각, 감정까지도 당신의 유전자 운명을 바꿀 수 있어요. 지금부터 당신도 후성 유전자 지휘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후성적으로 저를 행복하게 해줍니다.